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우리 구세주, 그분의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에게 크신, 우리에게 크신 구속의 은혜가 있다라는 귀한 찬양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크신 은혜 가운데에 푹 젖어드는 복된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 가지 중에서 꼭 꼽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을 얘기할 때에는 믿음의 기준이 되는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믿음의 조상이다라고도 불려지는 인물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믿음 생활을 하기에 좋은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가 믿음으로 잘 길러져서 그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와는 반대였다라는 것이 옳은 듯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라는 분입니다. 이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종교에 심취했고 우상 종교를 믿었던 사람입니다. 우상 숭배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받으면서 그 문화 속에서 아브라함이 성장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온전하지 못한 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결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거룩한 언약의 체결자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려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약된 도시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만드시고 가나안을 향해서 이 아브라함의 발길을 옮겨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같이 영육의 상황이 좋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 놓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눌 때에 믿음에 대해서 새로운 깨달음이 있게 되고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앞에 계시는 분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면은 우리 자녀 그리고 우리 후손들도 믿음의 사람이 돼요. 아, 이럴 때 하나님을 찾구나. 주일에는 교회를 가는, 가서 예배를 드리는 거구나. 수요일은 그냥 텔레비 앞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아, 그때도 주님을 찾아서 성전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구나. 주일 오후에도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예배를 드리는구나. 평상시에도 기도하시는구나. 입을 여시면은 찬양을 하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사람이 되면은 그것을 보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 자녀들도 우리 후손들도 직접적으로 우리가 생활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알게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겠습니까? 믿음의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모두가 믿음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다른 어떤 사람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먼저 믿음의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지 그 다음에 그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먼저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구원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불렀다는 말을 한자로 하면 소명이라고 얘기를 하죠. 불렀어요. 불러내셨어요. 불러내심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는 이 갈대아 우르에 살았는데 그것을 떠나게 만드시고 그리고 하란에 이르도록 그렇게 일렀을 때에 불러내요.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오늘 말씀에 보이듯이 칠십오 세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백 년 동안 계속해서 가나안에서 생활하고 가나안 중심으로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한 가지 한 가지 그의 삶 속에서 실천되는 믿음의 생활을 하다가 백칠십오 세에 하나님께서 부르세요. 그리고 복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었고 그 인물로서 소명받은 참 신앙의 삶, 그 삶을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산 그 믿음의 삶이 어떤 것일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창세기에 통해서 긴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믿음의 삶, 우리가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거룩한 일꾼으로 먼저 부르셨다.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떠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근데 떠나는 것이 쉬운 것인가? 뭐 빚을 많이 졌다든지 사람들로부터 왕따를 당했다든지 막 그리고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그래서 떠나는 것이 즐겁거나 떠나는 것이 필요해서 떠나는 상황이 아니었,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떠나라고 그랬을까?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칠십 년 넘게 살았습니다. 생활의 기반이 갈대아 우르였다라는 겁니다. 갈대아 우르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고 모든 것이 남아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잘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이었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그는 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오히려 큰 영광을 얻을 수 있는 세상적으로는 가장 앞날이 보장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형편을 다 아시면서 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을까? 아브라함이 살았던 갈대아 우르는 우상을 종교로 기반으로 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각종 죄악들이 가득했습니다. 죄가 매우 심각할 정도로 오염되어 있었던 곳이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계속 갈대아 우르에 머물러 있으면은 그는 우상의 종이 되었을 것입니다. 죄악을 친구로 삶, 삼, 삼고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믿지 않는 자, 세상의 사람과 같이 그렇게 죽게 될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 우상을 떠나게 만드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있으면서 우상과 싸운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부터 구해내셨다는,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뽑아내셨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죄에서 돌아서게 만든 거예요. 죄와 짝을 하면서 죄와 교제를 하고 죄에 깊이 빠져서 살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죄와 우상의 노예가 되게 되면 거룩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교제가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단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와 하나님의 관계를 온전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새롭게 설정하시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떠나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시험 삼아서 명령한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쿡 찔러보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장소에서 한번 떠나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어떤 제안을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 그것을 떠날 것을 말씀하면서 상징적으로 불렀다는 거예요. 그냥 떠나라, 너 이놈의 떠나라가 아니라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 여기를 떠나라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명령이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현재 누리고 있는 그 일상 속에서 떠나라, 철저하게 버리고 떠날 것을 요구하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을 향하신 결단의 촉구. 이것은 아브라함을 향한 것만 아니라 믿음을 갖고자 하는 사람, 믿음의 생활을 하고자 하는 사람, 믿음이 연약해진 사람, 믿음을 다시 회복돼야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단 촉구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기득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디 가면 대접받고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어떤 덕을 보고 권리를 행사할 수 있으면 그것을 기득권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우리는 기득권과 행복마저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면 과감히 포기하고 떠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적어도 참된 신앙인이라면 어떤 단순한 감정적으로 들뜬 기분에 결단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그래야 했다면 회개해야 되겠죠. 들뜬 기분에 결단하는 것도 아니요. 마지 못해서 남들이 하니 어쩔 수 없으니 눈치가 보이니 결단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은 나와 하나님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 관계 속에 개입할 수가 없다는 거죠. 신앙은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겁니다. 어느 누구의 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결단하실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과 거리를 두고 다 떠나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결단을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십자가를 기꺼이 결단 속에서 지시기로 결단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잡수시고 난 다음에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결단을 실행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결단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문제는 실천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도록 우리를 촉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 삶에 내가 해야 되는 일에 십자가를 지기를, 그 결단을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악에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죄악의 강, 강에서 빠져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의 강을 건널 수 있도록 은총의 다리를 놓아주셨는데 그 다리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오라는 거예요. 그 다리가 바로 십자가의 다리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다리를 건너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가야 돼요. 하나님께 온전히 들어가야 돼요. 뒤를 돌아봐서도 안 되고 후회해서도 안 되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는 것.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우상과 이 죄악의 도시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떠나게 만들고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 가운데에 젖어들지 않도록 우상의 자리에서 이렇게 세우고 떠나게 만드시고 죄악 가운데 있는 그 모든 자리에서 떠나도록 우리를 결단하게 만드십니다. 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 그 은혜가 없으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지 아니하시고 그 결단이 우리에게도 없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도 우상을 찾아서 떠나고 우리 시험과 걱정이 있으면 그것을 놓고 이곳에 가서 빌고 저곳에 가서 빌고 용하다는 사람 찾아다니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해서 이곳저곳 다니다가 가사와 재산을 다 탕진하는 어리석음에 빠져서 땅을 치고 통곡하는 일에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큰 팔을 벌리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대로 다 받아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의 품에 온전히 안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지금껏 누리고 있었던 삶의 터전들, 그것을 포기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구원 계획 그 다음 단계로 밀고 나가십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그 다음이 중요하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떠났으면은 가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냥 불러내고 그냥 빙빙 돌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상의 도시에서 떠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삶의 터전, 그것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교회도 그러나 아브라함의 이 안정된 현재의 삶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의지하는 것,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쉽게 옮기겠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것, 그곳으로 가라. 여행 가는 것이 아니라, 갔다 오라는 것이 아니라 가서 거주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고향을 떠나는 사람은 누구나 나그네가 돼요. 온전히 정착하기가 쉽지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그곳에서 받아주는 사람들이 잘 받아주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아브라함 시대는 더 심했겠지요. 그 당시에는 빈번하게 강탈이 이루어져도 하소연할 데가 없고요. 폭력과 겁박을 받아도 호소할 데가 없는, 아무런 대책을 세울 수 없는 아주 척박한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삶의 터전을 다른 곳으로 옮겨라, 다른 나라로 옮겨라, 다른 민족으로 옮겨라. 그것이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 하나 의지하면서 삶의 자리를 옮기는 것은 참으로 대단하다고밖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같으면 과연 그렇게 쉽게 옮길 수 있을까? 옮겨서 쉽게 그곳에서 정착을 하고자 애를 쓸까? 가는 것조차도 두려울 거예요. 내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건 어디든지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가 저곳이 좋겠다, 저곳 살면 좋겠다 해서 옮기는 것하고 하나님이 강제로 가라 해서 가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큰 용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떠나서 가는 것 자체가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의 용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순종에서 그 믿음이 나왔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부르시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체적인 사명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터전과 일할 수 있는 그 터전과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냥 아무데나 가서 한번 고생해봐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아니에요. 다 준비하시고 마련하시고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서 죄의 고향을 떠나 나그네의 인생을 살게 하셨습니다. 나그네의 인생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친척도 아버지도 민족도 의지할 곳이 없는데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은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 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런 훈련을 받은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사람이 되고자 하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내 것 다 따질 것 따지고 내 시간 쓸 것 다 쓰고 남으니 하나님께 그 시간을 사용한다. 그건 아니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잉여된 부분을 하나님께 드린다. 드린 건 아니죠. 먼저 구별해 드리는 것. 십일조는 먼저 드리는 것. 쓰고 남은 것을 정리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는 첫 열매를 원하시잖아요. 첫 번째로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수량과 물질의 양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이 무엇이냐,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첫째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한다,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첫 번째 것을 통해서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사람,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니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되 마지 못해서 하지 말고 기꺼이 하는 그 결단이 우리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면 우리 인생에는 어떤 것이 주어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이 절과 삼 절 말씀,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삼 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직 명령에 순종하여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포기하고 나그네를 택한 이 아브라함에게 땅과 민족과 큰 이름과 그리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붙들었더니 하나님은 최고의 행복을 알았던 그 아브라함에게 이 땅의 현실적인 그 복도 은혜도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았던 건 아닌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따라가면은 이 모든 것이 따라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거꾸로 살잖아요. 돈을 따라가고 물질을 따라가고 권위를 따라가고 명예를 따라가고 그것을 따라가다가 피 보고 그걸 따라 엎어지고 뒤통수 맞고 배신당하고 배신하고 끝내는 내가 살겠노라 하면서 폭로하고.
세상의 모습 치열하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얻지 못하더라고요. 대부분 어쩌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쫓아가니 하나님께서 그의 행위를 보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가 결단하며 실행하는 것을 보시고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지 않게 뛰어나게 복을 주시더라고요. 순서가 어디냐? 그걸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을 우선으로 생각했더니, 순종을 먼저 생각했더니 기업으로 가나안을 주셨어요. 큰 후손을 주고요, 명예를 주고 강성한 복을 주셨어요. 그 당시에 강성한 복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보게 되면은 롯이 사로잡혀요. 욕심 많은 롯이, 조카 롯이 사로잡혀요. 그때에 아브라함이 집에서 훈련시켰던 삼백팔십 명의 사병을 거느리고 단을까지 추격을 해서 조카 롯을 구합니다. 나그네에 불과했던 이 아브라함이 훈련된 삼백팔십 명을 데리고 가서 싸우고 무찔러서 롯을 구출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얼마나 강성한 풍성한 복을 주셨다, 주셨는지 그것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강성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비굴하게 꿇어 다니지 아니하고 여기저기 빌로 다니지 아니하고 기가 죽어 살지 않고 꾸어주고 큰 소리 치면서 주님 믿고 사는 것이 큰 복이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영적이고 영원한 은혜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고 그 후손을 통해서 인류의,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믿음의 열매가 후대에 가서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것으로 열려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복주시려고 부르셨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더니 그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더라는 거예요. 그 결과 아브라함의 복, 그러면 표준이, 기준이 됐습니다. 캐논이 됐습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고 그랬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기준을 세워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은 단순히 아브라함 개인에게 그치지 않았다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아브라함은 그의 후손과 이 땅의 모든 족속에 복을 전달하는 복의 전달자로, 또한 복의 통로자로 만들어주셨어요.
우리도 우리 가정에 자녀 후손들에게 복의 통로자, 복의 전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요. 복 중에 기가 막힌 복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거예요. 어디에요? 주님의 전에 들어와도 복을 받고 주님의 전에서 예배 마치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복이 우리 춘양교회 예배에게, 춘향에 속한 모든 분들에게 항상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